안녕하세요, 신다크니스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활 테스트와 활 소개. 먼저 제 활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건 긴 장대로 만든 거고요.
내 것도.
알았음. 긴 장대로 만든 거고요. 화살도 똑같은 긴 장대입니다. 그 다음엔 제 고매음 거인 JOS 겁니다. JOS는 짧은 걸로 했는데 이거 네, 화살은 제 거가 제 거 준 거고요. 바꾼 거고요. 네, 그러면 다음에 영상 끄고 화력 테스트로 들어오겠습니다. 끊어, 끊어, 끊어. 내가 너 맞는다.
빨리 갔다 와 그냥.
뭐요?
미안해, 조정 안 했다.
뭐해 뭐해 제발 뭐해. 어. 르블랑 죽으면
그러면 다음엔 JOS입니다. 스타트.
리븐 가인이네.
쏘라고 하면 쏘셈.
야, 나 영약 한 개만 빨고 올게. 기다려. 야, 서정호 서정호 탑 너 탑. 어.
내 활 빌려줄게.
아니야, 됐어, 됐어.
헛, 헛, 빵.
너무 뭐야?
안녕하세요.
아니 리븐 씨벌려나 너 맞을래? 일로.
좋았어. 쏴!
아, 잘못 썼다.
응? 좌자라 쏴라 쏴. 좌자라 쏴라 쏴. 여기 직종. 여기 집중, 집중, 여기.
란두이 씨발려나. 오케이 조져. 밑으로 가.
쏴!
일로 와.
One, two, three, 발사!
뭐 어느 거?
왜 안 되냐, 갑자기.
여기를 박치라고.
세니까 씨발아.
핫핫! 여기 집중해주세요.
뭐 씨발 오지게.